오늘 본문 사무엘상 19장을 보면 다윗이 처한 상황이 너무나 절망적입니다. 어떻게 보면 희망도 없어 보입니다. 무엇이 다윗을 그토록 절망에 빠지도록 합니까? 바로 사울 왕 때문입니다. 사울은 다윗이 자신의 사위지만 날로 커가는 다윗을 보며 시기를 느낍니다. 그러다가 본격적으로 다윗 죽이기 작전을 전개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사울은 첫 번째 묘책으로 신하들을 소집해 다윗을 사형시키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나 이 작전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요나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나단은 단순한 사울의 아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인물이 요나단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나단이 다윗을 어느 정도로 좋아합니까? 1절에 보면 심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절친입니다. 목숨까지 내어줄 수 있는 친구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단순히 우정이 깊은 차원을 넘어 참된 기도의 동역자입니다. 이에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의 의로움과 억울함을 변호하여 다윗을 죽이지 않도록 호소합니다. 그는 단순히 우정 때문에 아버지께 호소하는 게 아닙니다. 다윗이 잘못했는데 용서해달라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마치 변호사처럼 정당하게 그리고 공정하게 다윗의 업적과 사울에 대한 충성심을 강조하면서 두 번씩이나 요청합니다. 4절 중반부를 보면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라고 호소합니다. 또한 요나단은 다윗을 죽이는 것을 죄라고 표현합니다. 사울이 왕이라고 해서 아무 사람이나 죽이는 것은 직권남용입니다. 4절에 보면 요나단은 세 가지로 다윗을 변호합니다. 첫째, 다윗은 무고한 사람이라고 주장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사울에게 죽을 죄를 지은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둘째, 다윗은 사울을 위협하는 원수들을 죽임으로써 공을 세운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 만약에 사울이 다윗을 피 흘리게 한다면 그 죄는 절대로 잊혀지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요나단은 자신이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왕권보다 다윗을 더 좋아합니다. 요나단에게 있어서 참된 행복은 부와 명예가 아니라 소중한 그 한 사람, 바로 다윗입니다. 하지만 사울은 요나단과 반대입니다. 사울은 다윗이 죽어야만 요나단에게 왕위를 물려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나단의 설득력 있는 호소를 듣고 사울은 다시 한번 맹세합니다. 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다짐합니다. 이 말만 보면 이제 안심이 듭니다. 사울이 요나단의 논리에 수긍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울의 발언은 그의 심리적 동요를 살며시 보여줍니다. 사울도 다윗이 자신을 위해 목숨을 내놓고 싸웠던 것, 그 누구보다 의로운 것, 자신이 다윗을 죽이면 무고한 피를 흘리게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눈에 아른거릴 때마다 가시같이 느껴지니 어쩌란 말입니까? 이처럼 사울의 마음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습니다. 이런 사울의 모습을 보면 그가 너무나 버거운 내적 갈등에 시달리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 갈등 가운데 내린 결정은 다윗을 해하지 않겠다입니다. 그러나 사울의 맹세는 믿을 수 없습니다. 벌써 여러 번 맹세를 어긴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요나단은 사울의 갈등이 해소되는 느낌이 들자 다시 다윗을 사울 앞에 돌아오게 하여 일하도록 합니다. 이제 다윗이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게 되었지만 정말 전과 같을까요? 어찌되었든 사울이 다윗을 죽이라고 내린 명령을 거두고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고 선언한 것은 왕으로서 합리적이고 의로운 판결입니다. 하지만 이제부터 더 이상 사울에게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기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이 위임한 권력을 악용하여 약자들을 죽이고 짓밟는 무자비한 왕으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궁전 생활이 비록 불편하고 위태로웠지만 그래도 참고 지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궁전 생활의 막을 내릴 때가 왔습니다. 8절에 보면 다윗은 사라지지 않는 이스라엘의 적 블레셋과 또 한 번 크게 싸워 이기고 돌아옵니다.
사울의 입장에서 승전계가를 부르며 개선하는 다윗을 마음껏 치하하고 축하해 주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사울은 다윗을 보는 순간 다시 또 속이 뒤틀리고 시기와 분노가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아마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는지 모릅니다. 다윗은 어쩔 수 없는 나의 적인가 보다. 사울에게 병도 주고 약도 주는 다윗이 그를 위해 수금을 탈 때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수금을 타면서도 아마 만일의 사태에 대비했을 겁니다. 다윗은 사울의 심기를 불편하게 할 만한 일을 한 적이 결코 없습니다. 문제는 다윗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사울에게 있습니다. 사울이 자존감이 낮아 시기와 질투의 화신이 되어 있는 게 문제입니다. 이런 사울은 이유 없이 다윗이 미워졌습니다. 그냥 다윗이 싫어졌습니다. 다윗의 입장도 참으로 난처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사울이 그를 좋아해 줄 수 있을까요? 만약에 다윗이 어떤 잘못을 해서 사울의 미움을 산 것이라면 해결책이 있을 텐데 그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사울 혼자 화가 나서 분을 이기지 못할 뿐입니다. 이제 11절로 넘어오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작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상황이 다윗에게 매우 불리하다는 사실을 눈치챈 미갈이 먼저 다윗에게 제안하여 탈출을 시킵니다. 미갈이 다윗을 창문으로 내려보내 탈출시킵니다. 이 순간 사울의 가장 큰 골칫거리는 다윗이 아니라 그를 철저하게 보호해주는 자기의 자녀들입니다. 사울의 입장에서는 세상에 믿을 사람이 하나도 없는 셈인 것입니다. 사울이 전령을 보내 다윗을 잡아오라고 하자 미갈은 다윗이 병들어 누워 있다며 전령들을 돌려보냅니다. 미갈이 거짓말을 하며 전령을 돌려보낸 것은 도주한 다윗에게 최대한 많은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서입니다. 사울의 전령들은 미갈의 반대로 우상이 누워있는 침실에는 들어갈 수 없었는지 아니면 먼 발치에서 사람이 누워있는 듯한 모습만 확인하고 돌아갔을 겁니다. 그러나 사울은 다윗을 죽일 생각이었기 때문에 병들어 있어도 상관없으니 다윗을 무작정 데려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령들이 침실에 들어가 누워있는 다윗을 꺼내려고 보니까 어떻습니까? 우상이 가발을 쓰고 누워 있습니다.
사울은 거짓말을 했다며 미갈에게 화를 냈고 미갈은 다윗이 협박해서 어쩔 수 없다고 둘러댑니다. 이성을 잃어 논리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이 사울에게는 이 변명이 통할진 모르겠지만 우리에겐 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미갈의 말대로 다윗이 협박해서 이런 일을 한 것이라면 전령들이 처음에 왔을 때 이미 사실을 말했어야 합니다. 그러기에 미갈의 증언에는 메워지지 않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미갈의 변명에 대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미갈의 변명을 그대로 수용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울에게는 미갈의 변명이 다윗을 죽여야 하는 또 하나의 명분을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왕족을 위협했다. 다윗이 사울의 자녀를 위협했다. 그러기에 다윗을 더 죽여야 할 명분이 생긴 것입니다. 사울은 이처럼 자녀들을 다윗을 제거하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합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눈먼 나머지 자녀들을 이런저런 식으로 이용하다 보니까 결국 자녀들이 아빠 사울에게 등을 돌리고 맙니다. 이것은 온전한 가정의 모습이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가족 간에 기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한 혈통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가족보다 더 가까운 관계입니다. 무엇이 이 다윗과 요나단을 피보다 강한 관계가 되게 했을까요? 언제나 서로를 위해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남남인 사람들도 기도를 통해 하나가 되는데 가족 간의 기도가 없다면 어찌 온전한 가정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이처럼 우리 모두의 가정이 기도로 하나가 되는 믿음의 가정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힘들 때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기도로 하나가 되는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가 자녀를 축복하며 자녀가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가정 가운데 어떠한 환난과 풍파가 몰아치더라도 주의 말씀을 함께 붙잡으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은혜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